당원 여러분들의 정말 많은 노력과 도움 덕분에 부채를 많이 그래도 청산을 했어요. 물론 많이라고 표현하는 건 정말 죄송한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했다 이런 뜻이죠. 사무실도 구조조정하고 또 비대위원이나 우리 당직자들이 전부 업무 추진비 쓰지 않고 정말 자기 어려운 희생해 가면서 회의비 하나 우리 받지 않았지 않습니까? 이런 무보수 자원봉사를 하면서 약 석 달을 거쳐가는 동안에 생긴 그런 그 수익 구조 가지고 빚을 좀 청산했고요. 특별히 이제 그 정형호 위원장께서 어려울 때 한 오억을 차입을 해주셨어요. 그랬는데 그 감사한 일이죠. 그래서 창당 과정에서 많이 그게 도움이 됐는데 금리가 너무 세요. 그게 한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라서 우리 재정으로 봐서는 너무 심각해서 그건 한 이억은 먼저 갚았습니다. 이억은 먼저 갚고 이제 삼억이 남아 있는데 이것도 가급적 빨리 갚아야 되겠다 생각합니다. 이게 고금리의 그 고정 비용이 나가고 있으면 당으로서는 그게 정말 당비인데 너무 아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우선 그런 생각 가지고 있을 정도로 재정을 건전화시켜야 되겠다는 것이 저의 일 차 과제입니다.